내년 3월에는 또 한 번의 중요한 선거가 유권자들의 한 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시와 카운티 선거인데요. 피부로 느끼게 될 지역사회의 일꾼을 뽑는 선거인 만큼 한인 유권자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오는 3월 7일 치러지는 예비선거, 가장 중요한 선출직 선거는 LA 시장 선거입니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이 연임에 도전하고 있는 가운데 무려 11명의 후보들이 선거에 뛰어들었습니다. 마이크 퓨어 LA시 검사장 역시 연임을 노리고 있는데 경쟁 후보가 없어 사실상 재선이 확정적입니다.
Mayor should be able.
LA시 의회 홀수 지역구도 이번에 선거를 치릅니다. 7지역구는 펠리페 푸엔테스 시의원의 사임으로 공석이 되면서 무려 21명의 후보가 난립하고 있는 가운데 나머지 홀수 지역구들은 현직 시의원들이 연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초중고등학교의 교육정책을 담당할 LA 통합교육구 위원 선거와 카운티 정부의 주요 선출직 선거, 그리고 지역사회에 밀접한 현안을 다룬 발의안들도 이번 선거에 붙여집니다.
Municipal elections, it's the local offices that you're immediately affected by. So we also have 4 measures in the March election.
한편 LA시 서기실 선거관리부는 오늘 내년 3월 시와 카운티 선거 홍보를 위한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비영어권 유권자들을 위해 한국어를 비롯한 11개 언어로 된 선거 책자도 발간했습니다.
We love the diversity of LA, and we want voters, especially those who are limited English proficient, to take advantage of the resources available to them. That really is our mission of LA City Votes.
3월 7일 예비선거에서 과반 득표를 하는 후보는 당선이 확정되며 과반에 못 미칠 경우 상위 득표 2명의 후보가 5월 16일 결선에 진출합니다. 이번 시와 카운티 선거의 유권자 등록 마감은 내년 2월 21일이며 우편 투표 신청은 2월 28일까지입니다.